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닭고기를 가지고 오렌지 치킨 만들어 보겠습니다. 홈메이드 orange chicken. 먼저 닭다리 정육 한 팩 있고요. 닭고기 정육 한 팩 있고요. Half onion, 양파 반 개, 2 clove garlic, 마늘 2쪽. 오늘은 오렌지 치킨이니까 오렌지 주스 한 컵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건 potato starch, 감자 전분으로 오늘은 닭고기에 옷을 입힐 거예요. 그럼 먼저 닭고기를 깨끗이 씻어 보겠습니다. 닭고기 고기 만질 때는 일회용 장갑 끼시고요. 이렇게 꼭 가져. 이렇게 헹궈 주시고요. 고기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이렇게 깨끗이 씻어. 자, 물기 깨끗이 제거해 주시고요. 이건 paper towel이에요. Paper towel로 닭고기 물기 제거해 주시고요. 앞뒤로 물기 제거해 주시고요. 꾹꾹꾹꾹.
닭고기는 알맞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입 크기 이렇게 약간 이 정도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Half 반 자르시고 3등분, 또 반, 3등분, 3등분, 작은 거는 두 번 해주시고요. 고기에 밑간을 해주세요. 밑간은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half 반 작은술 위에서 솔솔 뿌려주시고요. 이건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예요. 후춧가루 솔솔 뿌려주시고요. 고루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고루 버무려졌으면 간이 고루하게 버무려 주시고요. 이거는 비닐팩이에요. Plastic bag 비닐팩에 Potato starch 감자 전분이에요. 감자 전분 1, 2, 3, 4, 4큰술 넣어주시고요. 비닐팩에 닭고기 넣어주세요.
이렇게 접으셔서 입구를 꼭 막으시고요. 고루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하면 고루 버무려 주세요. 잘 버무려졌네요. 고루 버무려 주시면 옆에 두시고요. 떨어졌어요. 이제는 채소 썰어 보겠습니다. 이건 onion 양파 반 개는 이렇게 score 칼집을 넣어서 chop 다져주세요. 오늘은 맵지 않게 만들 거예요. 이렇게 살짝 살짝 또 놔주시고요. 2 clove garlic, 마늘 두 쪽도 얇게 슬라이스해서 chops 다져주세요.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3 minutes 3분간 예열해 주세요. 3 minutes 3분이 지났습니다. 그러면 불은 약불로 하시고요. 이건 canola oil이에요. Canola oil 3 tablespoon, 1, 2, 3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Heat the oil 1 minute, 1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러붙지 않으니까요. 자, 1분이 지났습니다. 불은 약불이에요. 기름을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 아까 전분가루 묻혀놓은 치킨, 닭고기 하나씩 넣어주세요. 이렇게 가장자리부터 넣어주세요. 그래야 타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하면 기름에 튀기면 남는 기름이, 여분의 기름이 처치 곤란이니까 이렇게 굽듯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기름도 적게 들고 집에서 해먹기가 편해요. 이렇게 엉덩이 하나 남았네. 자, 이렇게 해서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8, 10 minute 10분간 구워주세요. 자, 10 minute 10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여시고요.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해야 닭이 속까지 익으니까 뚜껑을 덮어서 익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뒤집어 주세요.
와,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어요. 뒤집어서도 10 minutes, 뚜껑 덮지 마시고 10분간 구워주세요. 자, 10 minutes, 10분이 지났습니다. 자, 잘 익었나 확인해 보시고요. 와우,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네요. 잘 익었으면 이거는 여기 접시에 덜어내 놓으시고요. 이렇게 하면 기름을 많이 쓰지 않고도 닭을 튀길 수가 있어요. 자, 닭은 다 익었습니다. 그럼 팬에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low heat, 아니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썰어 놓은 onion, garlic, 양파, 마늘 넣어주세요. 넣어서 양파가 노릇노릇하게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한 3 minutes, 3분 정도 볶아주세요. Bake 3, 아니, stir fry 3 minutes. 자, 3 minutes, stir, 3분 정도 볶았더니 이렇게 맛있게 볶아졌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건 soy sauce 진간장이에요. 진간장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토마토 케찹이에요. 토마토 케찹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오늘은 맵지 않게 할 거니까 토마토 케찹으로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brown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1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vinegar 식초예요. 식초 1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현미 식초예요. 고루 볶아주세요. 케찹의 신맛이 좀 날아가게 볶아주세요. 자, 1 minute 1분 정도만 이렇게 신맛을 날려주면 돼요. 이렇게 케찹이 다 볶아졌으면 여기에 이건 오렌지 주스예요. 오렌지 주스 200ml 컵으로 1컵, 한 컵 넣어주세요. 그리고 보글보글 끓여주세요. 이렇게 보글보글 끓여주세요. 한 3 minute, 3분 정도 끓여주세요. Boil 3 minute, 2 minute, 2분간 끓였더니 보글보글 끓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건 potato starch, 감자 전분이에요. 감자 전분 1 tablespoon 납작하게 넣어주시고요. 이건 water, 찬물이에요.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풀어서 농도를 맞춰주세요. 조금씩 넣으면서 끓여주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너무 걸쭉하니까 이렇게 해서 다 넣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1 minute 1분간 끓여주세요. 전분이 익어야 하니까. 이미 닭고기는 다 익었으니까 전분만 익으면 돼요. 보글보글. 1분간 끓였으면 마지막으로 이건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예요. 후춧가루 솔솔 뿌려주세요. 고루 섞어주시고요. 아까 구워놓은 닭고기 넣어주세요. 고루 버무려 주세요. 아, 오렌지 향이 정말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미 닭고기는 다 익었으니까 오렌지 소스만 이렇게 고기에 스며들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 다 됐습니다. Turn off. 준비 땅. 맛있는 닭고기 오렌지 치킨 담아 보겠습니다. 위에 소스 얹어주시고요. 이렇게 예쁘게 Paper towel로 이렇게 가장자리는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이건 파슬리 가루예요. 파슬리 가루 솔솔 뿌려주세요. 너무 많이 뿌리면 지저분하니까. Homemade orange chicken 다 됐습니다.